일 미터 정도로 키가 작은 아이 백 명을 성장 촉진 박스에 넣었을 때 백 명 중에서 키가 커진 아이가 원래는 한 명이 나올까 말까 했는데 백 명 중에서 사십 명 이상의 키가 이에서 삼 미터 수준으로 커버리는 박스를 만들어냈다면 어떨까요? 이천이십일 년 올해 초에 우리나라 연구진이 광사태 나노입자를 세계 최초로 발견함으로써 세계 최고의 저널인 Nature의 논문을 발표하였던 내용이 이와 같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카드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 본론으로 바로 가실 분들은 지금 띄워드린 시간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해당 내용을 이거 한 줄로 말씀드리면, 작은 에너지의 빛이 들어갔는데 그 빛들이 합쳐지며 결합되는 덕에 엄청나게 큰 에너지가 산사태가 일어나듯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광사태는 굉장히 많은 장점과 활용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 바로 하나가 자동차 라이다예요. 왜냐? 아주 작은 빛을 크게 증폭해주는 거니까 차선이 잘 안 보이고 앞에 물질들이 흐릿해도 그걸 증폭해서 잘 보이게 해줄 테니까요. 하지만 현재 일반적인 라이다 검출기는 굉장히 비싸고 구하기 어려운 화합물 반도체를 사용합니다. 어쩔 수 없이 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광사태 현상을 이용하면 화합물 반도체가 아니라 값이 싼 실리콘 반도체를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하지만 그게 쉬울까요? 그게 단기간에 이루어질까요? 절대 아닐 겁니다. 예를 들어 반도체 신호를 전달해 주는데 사용되는 티에스브이라는 건 어, 칩에 이제 레이저로 구멍을 뚫고 거기에 구리 같은 걸 채워 넣는 방식입니다. 비유를 해드리면 아파트 엘리베이터입니다. 그런데 그 방식보다는 약간 올드하지만 soldering이라는 방식도 굉장히 널리 쓰입니다. 비유를 해 말씀드리면 접착제입니다. 그런데 그보다도 더 올드하지만 반도체 패키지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를 차지하는 게 와이어 본딩입니다. 쉽게 말해서 바느질하듯이 연결하는 거죠. 왜 아직도 수십 년 전부터 쓰던 올드한 방식을 쓰고 있는가? 그게 제일 싸니까요. 즉 당장 광사태가 되고 막 상용화 된다고 할지라도 초기에는 비쌀 겁니다. 무엇보다 화합물 반도체는 단순히 라이다 용도뿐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곳에 사용됩니다. 화합물 반도체는 말 그대로 두 개 이상의 화합물로 이루어진 반도체입니다. 실리콘 단독으로 쓰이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섞은 거예요. 사담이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제가 예전에 한 연구했던 내용들 중에 일부입니다. 하나금융투자에서 이천이십 년 발표한 레포트에 따르면 갈륨 나이트라이드 연간 시장 성장률은 무려 백십육 퍼센트, 실리콘 카바이드는 십구 퍼센트입니다. 왜냐?
갈륨 nitride랑 실리콘 carbide는 band gap이 엄청 넓어요. 예를 들어 이 표에서 보실 수 있듯 실리콘의 band gap은 일 점 일이, 그런데 실리콘 carbide는 삼 점 이오, 갈륨 nitride는 삼 점 오로 실리콘보다 약 세 배 이상 높습니다. Band gap이 뭐냐면 소재에서 전기가 통하려면 band gap이라는 벽을 넘어가야 되거든요. 물론 더 디테일하게 말하면 페르미 준위라는 걸 넘어가야 되지만 뭐 이건 알 필요가 없어요. 그냥 band gap이라는 벽을 넘어가야 전기가 통한다. 이것만 알면 됩니다. 그러면 실리콘은 벽의 높이가 낮고, 어, 화합물 반도체들은 벽의 높이가 높잖아요. 이게 의미하는 거는 실리콘은 조금만 이제 자극을 가해도 쉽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화합물 반도체는 자극을 엄청 줘 올라갑니다. 웬만큼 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엄청나게 에너지를 때려줘야 합니다. 눈치 빠른 분들은 여기까지 들었을 때 왜 화합물 반도체가 근래 와서 핫한지 눈치를 채셨겠죠. 전기 자동차 때문입니다. 전기 자동차에 흐르는 전기의 파워가 스마트폰에 흐르는 전기 정도일까요? 엄청 세겠죠? 실리콘은 차량용의 고전압을 견디지 못합니다. 하지만 화합물은 견딘다. 실제 데이터로 보여드리면 갈륨 nitride 그리고 실리콘 carbide 둘 다 성장률이 눈에 보이시죠? 제가 작년 여름에 차량용 반도체가 세상을 지배할 거라고 말하고 반년도 지나지 않아 차량용 반도체들 이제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해서 품귀 현상이 왔고, 앞으로도 전기차는 쭉 확대될 겁니다. 그리고 전기차에서 전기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변환하고 분배하는 데 쓰이는 이런 파워 모듈은 어, 구리나 은같이 고온에서 견딜 수 있는 애들을 접착제로 사용합니다. 아니 얼마나 온도가 높길래 구리라던가 은 같은 금속을 접착제로 쓰겠어요. 실제로 이천십팔 년 이에스티씨의 이시카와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에서도 구리 소결 방식 접합을 다루고 있고, 이천십팔 년 토시카즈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에서도 기존에 쓰이던 접합 소재가 아니라 구리 나노입자를 사용한 연구 등을 발표했죠. 사실 이건 빙산의 일각입니다. 차량용 반도체는 가면 갈수록 널리 사용될 것이고 화합물 반도체는 그거를 지지하는 든든한 펀더멘털이 될 겁니다. 실리콘처럼요. 파워 모듈을 구성하는 전력 반도체를 만드는 어, 인피니언 테크놀로지의 주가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일 년 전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또 이천이십 년 삼월 스위스 에스티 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는 갈륨 nitride 혁신 기업인 엑사간 최대 지분을 인수했고, 시월에는 전력 증폭기를 설계하는 프랑스 반도체 기업 소모스를 인수했죠. 이뿐 아닙니다. 파이브지 시대죠. 진동수에 비례해서 에너지는 커집니다. 포지보다 진동수가 높은 파이브지의 에너지가 더 높다고 볼 수 있겠죠. 즉 높은 주파수와 출력에서는 화합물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세계적인 차량용 반도체 기업인 엔엑스피는 이천이십 년 미국 애리조나의 파이브지 지원을 위해 질화 관련 팹을 오픈했죠. 물론 이런 과정 중에 엄청난 거품과 폭락도 많았습니다. 이를테면 최근에 씨씨아이브이는 루시드 모터스와 이제 디에이 직전까지 주가가 폭등했다가 다시금 폭락했죠. 저는 씨씨아이브이를 이십 달러에 사서 한 삼십오 달러쯤에 팔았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제이의 테슬라 이름을 건 전기차 관련주 폭등과 폭락은 계속 있을 겁니다. 더 과거로 가볼까요? 인류 최고 혁신 중 하나인 내연기관 자동차는 천구백팔 년 미국 포드가 상업화에 최초로 성공하고 무려 십 년 만에 미국의 자동차 회사가 백팔 개로 급증하면서 버블과 붕괴의 치열한 역사를 거쳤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새로운 혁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무대는 전기차와 자율주행차죠. 그리고 이미 엄청난 버블과 폭락의 모습이 보입니다. 하지만 매일경제 임상균 주간국장은 말합니다. 혁신의 역사가 그랬다. 혁신은 버블과 폭락을 거쳐 완성된다.